한 번에 찾아주는 최신 쇼핑 트렌드, 시시각각 변화하는 쇼핑 트렌드, 놓칠 수 없는 돈 버는 쇼핑 방법을 하나하나 알려드릴게요. 5위입니다. 국내산 찹쌀과 쑥의 만남. 쫄깃하고 굳지 않는 저당 콩쑥개떡을 놀라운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20개 개별 포장으로 간편하게 즐기세요. 백년화편 품질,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4위입니다. 김민경 찹쌀떡. 쑥과 통팥의 조화로 소화도 잘되고 달지 않아 부담없는 건강 간식이에요. 든든한 식사 대용으로도 좋고 지금 15% 할인된 가격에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백년화편의 인기 찹쌀떡 두 가지 맛을 한 번에 밥알 찹쌀떡과 밥알 흑임자를 넉넉하게 즐기는 반반 세트가 특별 할인가로 제공됩니다. 23% 할인된 가격에 든든하고 맛있는 찹쌀떡 32개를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입안 가득 퍼지는 어린 쑥향과 달콤한 팥앙금의 조화. 창억떡의 밥알 팥앙금 인절미로 부드럽고 든든한 간식을 즐겨보세요. 쫄깃한 식감과 풍성한 맛으로 행복한 시간을 선사합니다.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1위입니다. 갓 지은 밥처럼 쫀득한 밥알떡. 쑥향 가득한 쑥찹쌀떡 15개. 개별 포장으로 편리하게 즐기세요. 백년화편의 정성으로 만든 밥알떡을 19,900.